네, 뉴스 스토리텔러 백브리핑 시작합니다. 과연 언제 만날 수 있을까요? 짧은 추석 연휴가 벌써 막바지인데 연휴가 끝나면 과연 만남이 성사될까요? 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 얘기입니다. 먼저 운을 띄운 건 이재명 대표였죠. 지난달 말에 당대표 선출되자마자 윤 대통령을 향해서 만나자고 요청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영수회담을 요청드립니다. 민생 앞에 여야와 정쟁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자, 일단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죠. 다음 날 이진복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축하난을 들고 이재명 대표를 찾아왔고 자연스럽게 회담에 대한 얘기가 오가기도 했습니다.
영수라는 표현은 좀 안 맞다, 그런 말씀을 쓰시고 빠른 시간 내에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보자, 이런 말씀도 계셨고 하니까 앞으로 그런 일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예.
자, 만나는 방식에 대한 입장 차이는 있습니다. 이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과 1대1로 만나는 영수회담을 꺼냈지만 대통령실은 여야 대표들이 함께 회동하는 방식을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후에 정국이 빠르게 얼어붙었죠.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게 소환 통보를 했고 추석 연휴 시작 직전 지난 목요일에 선거법 위반 혐의로 이 대표를 재판에 넘겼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가 다시 한번 윤 대통령을 향해서 만나자고 압박을 했습니다. 절차, 형식도 관계없다. 여당이 함께해도 좋다면서 추석 직후에라도 바로 만나서 우리 정치가 뭘 해야 하는지 국민의 물음에 답해드리자고 했습니다. 초당적으로 만나는 것 물론 좋은 일일 텐데요. 정치인의 말과 행동에는 모두 이유가 있으니까요. 이 대표는 윤 대통령과의 만남을 통해서 어떤 그림을 그리려는 걸까요? 또 이걸 윤 대통령과 참모들은 어떻게 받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